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경찰과 도둑에서 한번 반란을 일으켜볼 겁니다. 원래 팀전이 게임이거든요.
뭐.
레드 대 블루로. 근데 오늘은 개인전을 해볼 거예요. 개인전을 어떻게 하냐? 자, 인간 기준에서 스위치를 막타를 치면은 일 점, 좀비 기준에서 인간kill을 하면 일 점. 자, 점수가 제일 높은 사람이 이기고요. 그냥 팀이, 팀이 아니라 경쟁자지.
이렇게 그러면
이게 사람이 너무 많으면 정신이 없고 빵점 나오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까봐. 네, 아무튼 점수 제일 낮은 사람이 뭐 할까요?
애교 부릴까요?
그럼 제일 낮은 사람이요? 애교팡이요?
쉽지 않네.
어, 일단
애교하고 싶다면 말로 하지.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어허.
애교, 애교팡인 걸 알게요, 일단.
오케이, 오케이.
애교빵이?
오,
녹화, 녹화 켜, 녹화 켜, 녹화 켜. 팀 이렇게?
아니, 잠깐만, 나 왜 이래?
카레미 자신 있어?
어, 자신 있어. 나 못 믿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널 못 믿는 게 아니라 너가 나를 이길 수 있냐고.
이거 못 믿는다고.
설보사 우리 알지?
음, 잠깐만, 저희.
우리 대회 같은 팀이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쵸, 그쵸.
우리 서로 방해하지
아, 야.
저희, 오케이, 오케이.
말고.
그러면은 저희 그렇게 하죠. 스위치 각각 한 개씩 부수고 나머지 하나만 경쟁하죠, 저희.
네.
야, 내가 여기 할게, 내가 여기 할게, 내가 여기 할게.
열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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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우리 경쟁하지 말자.
내가 여기요. 사이 좋아요.
아, 왜 하필 내가 못하는 애 나왔어.
이 게임의 틀을 부수는 거야.
잠?
일 점.
어지러워.
오,
일 점.
A 지키고 있나 본데? 뭐해?
왜요, 왜요? 짭동님 이거 부수고 저희 좀킬, 좀킬 딸까요, 저희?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그냥.
야, 십이, 십이.
다 덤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중, 간중. 제가 좀킬 따드릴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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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얘. 얘 뭐야?
어딨어, 어딨어?
뭐하는 애야, 얘. 비뚤, 비뚤, 비뚤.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뚫리면 안 되지, 잠깐만. 어, 안 돼.
짭덕 일로 와!
저 사람 뭐?
짭떡 애교빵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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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얘 잡아, 잡아, 잡아. 존키, 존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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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킬, 좀킬. 어?
그딴 거 없어! 그딴 거 없어!
아니,
오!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오케이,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와, 노다 새끼, 이거.
아니, 야,
나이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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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칸, 아니,
얘들아, 우리, 야, 우리 동맹하자, 좀비들아. 야, 좀비야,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그딴 거 없어!
이거 족가, 이 새끼야! 족가!
아니, 칸담을, 칸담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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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내가 여기 갈게, 내가 여기 갈게, 내가 여기 갈게.
아니, 짭덕 나나
여기 카리밀이지. 아니네, 성환님이네? 됐다.
안 돼요.
아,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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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지금 여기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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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비 아래, 비 아래, 비 아래, 비 아래, 비 아래, 못하게.
오케이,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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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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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일단, 일단 못 먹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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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른, 오고른.
그거니, 그거니.
아야, 아, 십팔.
아이! 야, 너네 점수 몇 점이냐?
거기로 가지고.
나 점수 일 점이다. 우와.
나 이 점이야.
나 스위치 두 개 부시고 인간kill 두 번 했잖아.
나 왜 영 점?
어, 설봇 애교반?
아, 유성아, 유성아!
아닌데, 나 영, B, B, 지금, 얘 박스 좀비 딸피, 박스 좀비 딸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으러 감,
박스 딸피, 박스 딸피.
무슨 드립이야.
잡으러 감.
박스 딸피, 박스 딸피.
잡으러 감, 잡으러 감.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비 가고 있어, 비 가고 있어, 비 가고 있어.
오고른, 오고른, 오고른. 오고른의 박스 딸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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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야, 야, 오그로, 오그로, 오그로!
전
오고른, 오고른.
야, 짭덕이 개, 개양아치네.
오고른에 내가 있어, 그리고. <laughs> 야, 이 미친!
에, 설보.
네, 야르.
아이,
안 돼, 나 애교가 많아.
야, 야, 오, 오, 간다, 옷 간다, 옷 간다, 옷 간다, 옷 간다.
얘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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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옷 간다, 옷 간다, 옷 간다, 옷 간다. 옷 갔어, 옷 갔어.
잠깐만, 그렇게 하지 마. A가 어디야.
개양,
구락 까고 있네. 어.
야, 진짜, 진짜 옷 가줄게. 야, 설마 너도 점수 먹어야지, 근데.
그쵸, 그쵸. 저 지금 이 점이에요, 저 이 점.
개양아치다.
이래놓고 또 B 갈 거지. 야, B 막아라.
아, 내가.
야, B
다,
야, 비 간다, 비 간다, 비 간다, 비 간다.
막아라, B. 내가 B 막으려 했, 내가, 내가 니네 B 막으려 했잖아.
아니, 야, 이걸 못.
저희 둘이 일, 이 등이니까 저희 둘이 팀하고, 그,
아, 그럴까요?
아, 오케이.
저희 꼴등 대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애교 미리 정해두고 가죠? 너네, 너네, 너네 뭐 할까요?
좋았어요.
애교?
어, 근데,
애교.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하죠.
아니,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설봇이랑 카리밀 대전하는 걸로 하죠.
상대방
저희 어차피 또 해도 어차피 우리 둘은 상위권 먹을 거니까.
짭덕님 개신났네, 그냥.
성아님이랑 나는 뭐 점수 없고 너네 둘은 점수 있는 거야, 이거. 알지? 아, A 지켜야겠다.
아,
저러면은 씌우는 거야. 저러면은 씌우는 거거든요. 다 알거든요.
아,
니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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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미라,
아, 성아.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안
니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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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미라.
성아님.
믿어.
성아님 한 번만요. 아, 진짜, 진짜, 제발. 아, 진짜, 진짜. 아, 나 한 번만 이기자, 쟤 좀.
나, 나, 나 저기, 나 저기
<laughs>
아, 진짜. 아, 설보, 나 살려줘.
설거지 애교를,
<laughs>
아, 설보.
나 저기,
오, 성아님 뭐하죠? 뭐해요? 성아님 뭐해? 성아님 뭐해? 성아님 뭐해?
나, 나, 오케이, 오케이.
와! 오!
오, 저거를 뚫으네?
오. 와, 진짜.
헤이.
와, 설보.
동킬까지? 동킬까지? 자신 있냐고요, 짭덕님. 아, 안 돼!
아, 아, 나 빵점이야.
잘, 왜 맞아?
우리가 카리밀한테 던져주면 지금. <laughs>
이거라, 이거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랄라랄라라. 어, 깜짝이야! 야, 야, 텔포 미친놈아!
아니, 짭동이 뽑으면 어떡해? 잡히면 어떡해?
아니, 아니, 쟤 텔포 탔어!
아, 누구의 애교를 해야
어어어어어.
아니, 짭덕님.
아니, 리미리.
아니, 아니, 이걸 왜 반응을 못하냐고! 너 나보다 늙었냐? 나보다 다 어린 것들이 이거 진짜. 자, 점수 계산해야 돼. 설버 사 점이잖아.
응, 나 사 점.
어, 졌네.
아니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애교빵 싫어요.
야.
어,
아! 오 점.
와, 깜짝이야!
어쩔
와!
아, 납덩이 저 봐줄 거죠?
야, 잠깐만. 설버 오 점, 카리미 이 점인데?
어, 정부타.
납덩이 저 봐줄 거죠? 납덩이 저 봐줘야죠, 그죠?
쟤 왜 저러냐?
아, 좀!
네.
미친놈비.
<laughs>
나 얘가 제일 싫어. 아, 일단 얘 버려.
B 간다, B 간다, B 간다, B 간다, B 간다.
비술게 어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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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이,
어?
아니, 야, 아니.
야, 님을 왜 던지냐, 저거? <laughs>
아니, 안 던졌어. 나 렉 걸렸어. 내 빡게매.
왜?
응, 납덩 일로.
어, 잠깐만!
아니, 짭덕님. 점수 더 먹게 해줄게. 짭덕님 그랬어. 점수 더 먹게 해줄게.
오! 잠깐만!
오케이.
야, 야, 옥, 옥, 정면, 옥정면! 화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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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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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화이지, 화이지, 화이지! 옥정면!
야, 일단, 일단 연타 끊어, 연타 끊어, 빨리 연타 끊어.
안 돼, 안 돼. 나 일 점이라도 먹어야 된단 말이야. 안 돼.
야, 일 점 차이로 설봇이 앞서고 있는데 지금.
연단 끊어.
오!
연단 끊어, 그냥. 연단 끊어.
<laughs> 야, 지금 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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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잘했어.
아니, 짭더니 무슨 피리 부는 사나이야? 좀비를 데리고 다녀.
이대로, 이대로 끝나면은 그거야. 이대로 끝나면 설봇이 이겨.
설봇 안 잡히면 설봇. 아, 진짜, 진짜, 진짜. 에이.
와!
안 돼요!
님이라 난 최선을 다했어. 야, 설, 설봇이 뒤지게 잘하는 거야, 그냥. <laughs>
오늘부터 성아 언니랑 손절 까겠습니다.
아니.
와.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 귀요미, 귀. 야, 나 왜 나가?